네, 오늘은 에베소서 2장 17절 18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겠는데요. 17절에 보면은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여기 먼 데 있는 너희는 누구냐? 이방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 이들은 누구냐? 유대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셔서 이 둘에게 평안을 전하셨다고 하는 의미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평안의 복음을 전해 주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성령으로 평안의 복음을 전해 주셨느냐? 물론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이유는 18절에서 유대인 신자와 이방인 신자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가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간다라는 말씀은 유대인 신자와 이방인 신자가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함께 아버지께 예배를 드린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께서 유대인 신자와 이방인 신자를 구원하신 이유가 이들로부터 예배받기를 원하셔서 그런 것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하나님의 뜻을 망각하고 이 둘은 서로 율법으로 말미암아 서로 원수 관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당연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물론 겉으로는 함께 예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마음이 되어 드린 것이 아니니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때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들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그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됨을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여기저기서 예수 이름으로 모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무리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어떤 무리의 예배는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마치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드린다고 무조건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한 성령 안에서 드리는 예배만 받으시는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한 성령 안에서 드리는 예배는 무엇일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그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을 보면 안타깝게도 그렇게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은 우리들이 하나가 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럼 왜 하나가 되지 못할까요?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그 십자가로 나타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잊어서 그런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 있는 유대인 신자들과 이방인 신자들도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그들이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먼저 에베소 2장 1절부터 10절에서 보면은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대하여 길게 설명해 놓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어떤 상태에서 구원을 받았으며 어떻게 우리가 아버지께 나가게 되는 자격을 얻게 되었는가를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령의 조명으로 알게 된다면 우리는 형제들과 교회 앞에서 내 어떠함을 주장할 수가 없고 또 내 어떠함을 자랑할 수도 없는 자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동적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그 보혈을 힘입어 담대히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버지를 섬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주님 오실 그때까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 모임 가운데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